자, 그러면 제가 옆에서 떡을 좀 먹기 좋게 썰게요.
오, 다칠 것 같아요. 그렇죠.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그냥 어차피 나 그냥 꽂아요. 내가 할게요. <laughs> 어차피 나
제가 먼저 먹어볼게요. 예민하네. 화났네.
누나 이거 안 놀려.
자네인데 왜 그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혈액형이 다 다른 네 자매 첫째.
내 자매
둘째.
셋째입니다. 자, 오늘 왜 모였어요?
까치 까치.
어? 그거 아니잖아요.
아닌가요? <laughs> 아닌가요?
오늘 까치는 내년이고.
<laughs> 아, 맞아.
달달 무슨 달 생만같이 둥근 달.
어? 그것도 아닌데요? 아니라고. 얼굴? <laughs> 그것도 아니고요.
잠깐 뭐 있죠? 뭐 있죠? 그래, 그런 거.
강강술래.
그 강강술래 그
강강술래.
강강술래.
전통 놀이 아니에요?
근데 그거를 이날 해야죠.
근데 추석 때 아닌가? 맞을걸요?
추석 때 하죠.
그죠? 맞아요.
곧 있으면
자, 설날도 아니고 바로 따단 한가위 추석!
달도 아니고.
다음 주면 추석이죠. 그런 의미로 준비를 한 게 있죠.
네, 맞죠?
바로 명절
뭐죠?
음식.
음식!
음식.
근데 그 중에서도 저희가 할 거는 우리 막둥이는 없지만 다 같이 모여서 약간 명절 분위기를 내기 위해서 이렇게 전을 한번 만들어 보기 위해서.
맞아요. 저는 한번.
약과는 없어요? 저희 전 부칠 때 옆에서 약과 하나씩 뜯어 먹어야 되는데.
아, 근데 지금은 우리 셋밖에 없고 이거 해야 되기 때문에
아빠가 밤 까야 되는데.
<laughs> 맞아.
아빠도 없고 어쩔 수 없습니다.
밤 담당이.
<laughs>
그래서 지금 저희가 전을 세 가지 만들 건데 세 가지 종류는 어떤 걸 만들 거냐면 첫 번째, 두 번째,
동그랑땡.
제가 제일 좋아하는 꼬지전!
세 번째는
마지막 세 번째는 녹두전!
녹두전!
<laughs>
<laughs> 근데 지금 밖에 비가 오고 있어요.
딱 전 먹기
그래서
오, 맞아.
좋은 날씨.
맥주, 막걸리?
미쳤다. 어? 안 돼요. 여기 지금 이거 누가 볼지 모르기 때문에.
맞아요.
자, 그래서 저희는 전만 먹어볼 예정이고, 그래서 전을 이제 어떻게 만드는지, 그리고 재료가 어떤 걸 필요한지 저희가 만드는 걸 보고 한번 쉽게 따라 하셨으면 하는 마음에 이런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아, 근데 그 전 할 때도 순서가 있대요.
무슨 순서요?
저는 몰라요.
응?
네? 저는 모르는데 뭐 하는 순서가 있대요.
아, 그건가 보다. 그거 아니에요? 원래 있잖아.
작은 거부터 하나?
이런 하얀 거 먼저 하고 이제 점점 이제 막 이런 거는 지저분해지는 거는 나중에 하고 이런 거 말씀하시는 건가요?
지저분한 거 아닌 건가?
그건 모르겠고 항상 녹두전을 마지막에 했어요.
<laughs>
그 우리도 녹두전 마지막에 했던 것 같은데?
맞아. 우리
녹두전 마지막에 하고 원래
그 왜 그러죠?
김치랑 다 묻으니까 그런 거 아닐까요?
아, 근데 동그랑땡은 고기가 안 묻나?
그거는
아, 고기는 근데 깔끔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했냐면 맨날 그거부터 했잖아요.
꼬지.
아니죠.
동그랑땡 먼저 했는데?
아니죠.
그럼요.
저희는 그거부터 동태전부터 했죠.
동태전.
그러니까 하얀 거부터 그게 맞는 것 같아요. 하얀 거부터 해서
그러면 저희는 동그랑땡하고 꼬지하고 이거 해야 돼요?
그쵸.
꼬지하고 동그랑땡하고.
아, 그건 상관없어요, 그거는. <laughs> 아, 그래.
그래요? 그러면 꼬지 먼저 할까요?
우리 반반 나눠가지고 꽂고 한 다음에 이제 동그랑땡 하고.
좋아요. 그러면 우리 일단 그럼 우리 일단 세 자매니까 일단 나눠야 되잖아요, 파티션을.
우리 그때처럼.
그래서 제가 일단 꼬지를 꽂을게요.
네.
그러면 둘째는 뭐 할 거예요?
그럼 제가 붙일 테니까 첫째가 묻혀서 주세요.
제가 묻혀서 이렇게 이렇게 묻혀서 드릴게요.
아니죠.
주면 제가
한 명은 녹두 이거 섞어서 이거 비벼야 되잖아요.
아니, 우리 먼저 하나씩 해야죠.
그건 나중에 하면 되겠다. 꽂으면서 하면 되겠다.
그래요?
<laughs>
아, 이미 재료 다 준비해놓고 일단 섞어놓고 그다음 하는 게 아니에요?
저는 하나씩 해야 되잖아요.
그래요? 오케이. 오케이.
기억을 하도 오래돼서 기억을 잃었습니다.
기억이 안 나요. 그러면 일단 꼬지부터 해볼게요.
그럼
네.
첫 번째 게 꼬지도 삼색, 오색전, 오색 꼬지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준비한 게
오색 꼬지. 그래서 색깔이 5개예요.
딱
떡, 햄과 단무지,
단무지.
맛살과 그리고 이렇게 해서 저희가 5가지를 준비했고
쪽파. 남으면 김밥을 만들어 볼게요.
혼자서 <laughs> 만드는 걸로.
이제 그럼 이제 꽂아볼까요?
아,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이것만 있으면 어떡해요?
이거 5개. 꼬지!
꼬지가 필요하죠.
제일 중요한 거.
짠!
자, 근데 왜 이렇게 꼬지가 짧아 보이지?
아니, 그냥 여기에다가 꽉 채우면 돼요.
맞아요.
아,
그냥 손잡이
손잡이 굳이 없어도.
오.
없이 그냥 하면 되니까. 아니, 이건
계란이랑 얘네는 왜 있는 거예요?
이거는 나중에 붙일 때, 이거는 동그랑땡만 하는 게 아니라 꼬지전에도 필요해요.
우리가 이따가. 그러니까
밀가루 묻혀서 계란해서 이제 붙여야죠.
이렇게 봅니다. 맛있겠다. 자, 이제 자리를 바꿔봤어요. 저기 전 부칠 분, 꼬지 하실 분, 가운데 뭐 묻힐 분.
제가 가운데. 근데 저한테 너무 쉬운 거 한다고 같이 하자 그래서.
빨리 일단 하세요. 이게 하나에 40개니까 40개면 충분하지 않을까요? 이건 어떻게 붙이지?
충분하죠?
그냥 이렇게. 이거 너무 얇은 거 아니에요?
아니, 이거 끝에다가, 아우, 이거 통 잘라야 된다. 이거 누가 이렇게 무식하게 이렇게 큰 걸 해.
네? 어떻게요?
이거 반 잘라야 된다니까?
아,
가운데 쪽에다 꽂는 데다.
아니,
안 보여줘도 돼요. 저도 할 줄 알아요.
아, 그러니까 샘플로.
아, 제가 알아서 할게요. 저로 가세요.
아니, 야, 세나 기다려.
아, 제가 됐다고.
아니, 내 샘플로 여기다 해놓을게.
안 보여줘도 된다고요. 제가 할 줄 알아요.
그래?
저도 경력이 있거든요. 전경력.
자, 그러면 제가 옆에서 떡을 좀 먹기 좋게 썰게요.
오, 다칠 것 같아요. 그렇죠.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그냥 어차피 나 그냥 꽂아요. 내가 할게요. <laughs> 어차피 나 저거 할 동안 나 할 거 없잖아. 그러니까 이거 내가
네. 이거 여기 해주세요.
진짜 추억 돋긴 하네요. 그쵸?
네. 근데 이거를 빨간색을 보일라 했는데 빨간색이 안 보이면 안 되니까 빨간색 보여야겠죠?
근데 뭐 앞으로 하나 뒤로 하나 똑같죠?
달라요.
으아. 우리 그거 기억나세요?
달라요.
이거 먹고 이거 먹을 때. 근데 아무렇게나 해도 되죠? 순서는?
네. 그냥 파만 가운데다 넣으면 돼요.
나 파 가운데 놔뒀는데?
모양 예뻐지려면 파 가운데다 넣어야 돼요.
모양 이뻐지려면 파가 가운데 넣어야 된다고 해서 지금 파 가운데로 옮겼어요. 거꾸로 하면서.
아, 맛있는데!
기다려.
왜 빼?
뭐가? 아, 너무 많으니까 누가 뭐?
누가 이거 이렇게 가로로 냈어?
몰라.
내가.
셋째는
아니, 나 이렇게 놓는데?
왜 이거 왜 그렇게 놓냐고 떡을.
그래, 그렇게 놨다고.
이렇게 놓아야지.
아이고, 정신 없어.
그럼 어떻게 놓?
아, 정신 없어. 오랜만이라서.
떡을 이렇게 세로로 이쁘게 해놔야지.
그래.
왜? 이거 충분히 예쁜데?
이거 나처럼 내가 잘했지?
충분히 예쁜데?
이렇게 말이야, 이렇게.
언니, 이게 계란 좀 제대로 묻혀주셨으면 좋겠어요.
빠지지 말라고.
대충 묻히지 말고요.
네.
이게 제가 만든 거거든요. 꼬지?
저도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래, 알았어요.
둘째가 잠깐 일이 있어가지고 잠깐 자리를 비웠습니다. 그래서 일단 저희끼리.
제가 먼저 먹어볼게요.
응?
거꾸로 먹었어요.
<laughs> 어때요?
햄을 2개씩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왜요?
햄 맛이 너무 안 나요.
그럼 그냥 드세요.
햄을 2개씩 지금부터 넣을게요. 근데 너무 맛있어요.
아니, 맛 안 봐도 돼요.
햄이 남아 돌아요. 둘째가 왔는데 음식을 만들었는데 음식이 없으면 어떤가요?
응?
저희 다 먹어버릴까요? <laughs> 아, 모르겠다.
촬영해야 되는데 없으면 어떡해요? 전 너무 좋았던 게 동생들이 다 먹으니까 그냥 하면 되니까 그게 너무 좋았어요.
파 솔직히 너무 맛있지 않나요, 여러분? 왜 안 먹지?
냄새 났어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냐면 파 조그만 거 넣고 있었어요.
네?
파 조그만 거.
파 조그마한 거 넣었다고?
네.
으유, 편식쟁이. 이렇게 편식하시면 안 돼요.
아니.
셋째, 특이사항.
파꼬치. 요청사항.
아니요. 뜨거운 거 못 먹어.
제가 다른 데 꽂을 수 없게 거의 두꺼운 것만 줬어요. 어때요?
아,
아유.
달아요.
달아요?
네.
어우, 이건 제가 먹고.
단무지도 주세요. 단무지도 안 먹어요?
아니, 안 먹진 않지만.
그럼 한 입만 주세요.
다 먹어요, 다 먹어도 돼요. 나 단무지 그렇게 좋아하지만.
같이 먹어야 돼요.
근데 저는 솔직히 그렇게 꼬치를 좋아하는 편이 아니에요.
뭐라고요? 예?
저 원래
네?
꼬치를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니에요.
왜요?
전 동그랑땡이 제일 좋으니까요.
왠 줄 아세요? 고기를 사랑하는 사람이거든요.
숨길까?
여러분, 둘째가 왔는데 숨길까요?
숨기자, 숨기자. 응.
했는데 빨리 접시 가져와. 잠깐만요. 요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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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것도. 익은 거 할게요. 저게 왜 드세요? <laughs> 저기요.
이거 몇 개 없는데 왜 먹어요? 우리 이거밖에 없는데.
우리 이제 컨텐츠 해야 되는데 이거 첫째가 제가 제일 잘한다고 저보고 하래.
네,
쟤들 이렇게 이거 뭐야?
왜요?
그러니까 기름을 너무 안 넣어요.
기름을 저는 많이 넣는 걸 안 좋아하는데. 아니 제가 할게요.
그러니까 저렇게 다 타고 안 이쁘죠.
그러니까.
아까 둘째 씨께 더 탔잖아요. 그거 완전 탔잖아요.
아, 그건 내가 전화 받냐고 내가 막 못 뒤집어서 그렇지.
아닌데?
아닌데.
아닌데?
아닌데.
파 많이 넣으라고. 내가 파 많이 먹으면 다 먹어. 그거 내가 먹으려고 그래.
이분이 그런 건데요?
아닌데?
이거 왜 이렇게 해?
네? 왜요? 왜 그래요?
이게 뭐야?
왜 그래요? 화가 많이 났네요?
약간 좀 성격이가.
지금 예민하네?
화났네. 엄마 이거 안 놀려.
화났네? 자네인데 왜 그래?
그다음 뭐예요?
돼지야 그만 먹어!
야, 밀가루 맛밖에 안 나.
어떡하라고요? 그거 안 익었으니까 그렇죠. 저게 더 익혀야죠. 뭐 겉에만 익혀요?
그러니까.
이거 너가 준 거잖아.
제가 준 적 없는데요?
너가 아까 여기다 놔서 내가 한 건 이거인데 다 여기로 빼놨는데 너가 준 거야.
아니에요. 저는 탔어요.
그만 먹어요, 둘째님.
맞아요. 왜 자꾸 먹어요?
배가 고파.
그럼 나도 먹을래.
나도 먹어요.
아까 먹었잖아.
안 먹었다고요.
전 안 먹었어요.
에?
저도 먹어요.
아, 넣어.
우리 지금 컨텐츠 해야 되는데 지금 다 드시면 어떡합니까?
그러니까요. 저도 먹어요.
이거 이제 먹으면 안 돼요. 저희가 이제 10개는 하기로 했거든요. 안 먹었다고요.
이거 내가 제일 억울하다. 나만 못 먹었어.
못 먹다니요. 먹었잖아요.
아까 한 판을 했는데 그거 다 먹어놓고
한 판이라뇨.
한 판을 하다니요.
다 탔는데 누구 잘못이에요?
맞아. 탄 거 올리면 돼요, 안 돼요?
그러니까 누구 잘못이에요? 타는 사람 잘못이에요?
안 돼요. 실력인데.
아니면은
실력이 탄 거예요?
<laughs> 한 거는 뭐예요?
탄 게 실력이라니 그건 무슨 말이에요?
두 번째로 만들 거는 동그랑땡.
동그랑땡
동그랑땡.
네, 돼지고기 다짐육.
꼬지
돼지고기에다가 후추랑 소금 간을 약간 좀 해놨어요. 두부,
두부
당근.
당근,
당근 양파는 아예 한 개 다 했고 쪽파도 이렇게 다졌어요.
계란.
계란
이렇게 전이 익어가고 있어요.
저희 마지막 이제 어떤 전?
녹두전
녹두전.
녹두전,
녹두가루를 그래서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네.
김치, 쪽파, 고사리.
김치, 고사리 이렇게 해서 이쁘게 저희가 넣을 건데 이게 어떻게 들어갈지는 한번 이따가 한번 보는 걸로.
네.
고고!
아까 안 벗었는데.
맛있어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떡을 안 넣을 때가 있었던 것 같거든요? 근데 드세요. 떡을 하고 좀 오래 두면 딱딱해지니까 떡을 넣을 때는 바로 드시는 게 가장 좋은 것
좀 딱딱해져.
근데 아직까진 괜찮아요.
같아요.
쫄깃쫄깃해.
지금은 쫄깃쫄깃해. 방금 막 만들어서.
이것도 깔끔해. 맛이.
동그랑땡?
그렇죠.
응.
셋째가 간을 더 하라는데 제가
이거 딱이야. 약간 후추 맛도 적당히 나면서.
후추 좋아한다. 후추 더 넣어요. 그쵸? 이거 딱 적당하죠.
근데 저는 항상 전 동그랑땡 먹을 때 케첩에 찍어 먹었거든요.
알죠? 그 맛 알죠?
알죠?
응.
아니면 양파절임. 알죠, 알죠.
그거 아세요? 우리는 케첩에다가 밥하고 비벼서 먹은 거 기억나죠?
응.
계란이다?
응.
근데 그거를 내가 서울에서 얘기하니까 헉, 그걸 어떻게 먹냐 그랬어.
아, 진짜요?
응. 이거 먹어볼까요?
왜 서울에선 그렇게 안 먹나?
아니, 잘라줄게요.
그런가 봐요. 네.
김치만 먹. 파랑 이렇게 사이 이거를 이렇게 돌돌 말아서
어머머, 드실 줄 아시네. 어머머.
이렇게 해서
어머머, 어머, 어머님. 어머머.
먹어볼게요.
와. 또 먹으려고 들고 있는 거야?
저희가 오랜만에 이렇게 명절 분위기 내고
다 먹고 얘기하면 안 돼요? 저는 그래도 가끔 동그랑땡이나 이런 거는 그 김치전 이런 거는 이제 집에서 해주거든요. 근데 이렇게까지 한 적이 진짜 너무 오랜만이고 우리가 다 결혼하고서 저 이게 진짜 처음인 것 같거든요.
그쵸? 우리가 이렇게 다 같이 모여서 이렇게 전을 만들었다는 것 자체가
진짜 오랜만이죠. 둘째는 둘째대로 저는 저대로 이제 다 바빠가지고 못했는데 너무 뭔가
그쵸, 그쵸.
요즘에 그리고 제사도 안 지내고 사실 다 사서 하기도 하고 다 제사보다는 그냥 가족끼리 오랜만에 만났으니까 뭐 여행 가자라든지 분위기가 좀 이렇게 추세가 바뀌고 있어서 전을 해 드시는 분이 많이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쵸, 맞아, 맞아.
그래서 대리만족하세요.
네.
<laughs> 풍성한 한가위 되세요.
여러분 풍성한 한가위 되세요.
안녕.
안녕.
뭐야? 맞췄어요?
같은 브랜드. 그쵸?
이 브랜드를 굉장히 사랑하시나 봐요.
아니요.
이거는 제 최애 립밤. 없으면 안 되는. 저는 이거 한 12개씩 쟁여놓고서요.
제가 만약에 이런 거 한다 그랬으면 이런 거 다 챙겼겠냐고요. 그쵸? 잘했죠?